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야, 코이콤 안 쓰니까 저러지. 어? 자, 먹고 무빙! 아! 오우, 씨, 잘 맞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해?
퍼스트 블러드.
뭐해? 계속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엥! <laughs> 저렇게 깝치면 안 되죠. 아, 근데 쓰레쉬 뭔가 2% 부족하구만. 자, 이렇게 해주고. 탐켄치 플래시 안 썼어. 플래시 안 쓴 것 같아. 자, 이거 라인 빠르게 밀고 집 갈게요. 쭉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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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고. 자, 그리고 집 갈 때는 항상 상대 부시에 와드를 해주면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희 팀이 텔을 타줄 수 있고 상대의 땅굴갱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저런 와드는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곡괭이 사고 포션 2개 사주고요. <clears throat> 방금은 플 썼어야 되죠. 방금 플 썼어야 돼. 야, 140번 안 물어봤잖아. 너 3번 물어봤어. 어디서 거짓말이야. 방금 플 썼어야지. 어디서 새끼가 3번 봤다. 정확히 3번에 대답해줬어. <laughs> 어디서, 이씨. 허허. 내 눈은 피할 수 없지. 자, 일단 여러분들 라인이 땡겨지는 걸 기다립시다. 그게 그 전에는 투차미. 야야, 먹어야지 임마. 아, CS를 좀 안전하게 먹는 거죠. 얘가 구인수 뜨기 전까지는 상당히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는 그냥 라인전 땡겨서 파밍하는 게 좋아요. 이럴 때는 라인이 좀 많으니까 W를 써서 라인을 좀 빠르게 몇 마리는 정리해주는 게 좋겠지? 자, 후, 훗. <laughs> 좋구요. 이런 식으로 무빙 해주고. 저 홍명보 오진에 최종 강퇴해주세요. 자, Q로 파밍 해주고.
예, 시청자랑 다이닝 중이에요. 가자. W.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저거 못 잡아? 에휴. 쓰레쉬를, 방금 같은 상황에서 탐켄치를 먼저 노렸어야 돼. 쓰레쉬가 루시안을 끌면 안 됐어. 그냥 탐켄치를 끌었어야 됐어. 어차피 먹을 거 뻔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5인입니다. 못 잡은 건 어쩔 수 없고. 이렇게 하고, 방출의 마법봉 사고 다시 라인전을 복귀합니다. 나 루시안이 벽 안 넘을 줄 알았어. 내 실수지. 내 실수야. 쏘리! 쏘리. 선착순으로 4명 써주시면 받아줍니다. 실버분들만. 일단 뭐 무난하게 템이 잘 나오고 있어요. 좋은 출발이야. 골드는 내가 플레 될 때. 이제 6레벨 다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좀 센 타이밍이야. 이제 여기서 안전하게 구인수만 뽑으면 이제 대박이지. 아, 좀 플레 안 된다고. 야, 리브야. 리브야, 내가 아까부터 실버만 된다고 했는데 너 왜 자꾸 사람 짜증나게 하냐. 어? 아, 나 지금 리브 가끔씩 사람 열받게 하는 게 있어. 아, 진짜. 야, 리브야, 내가 아까 실버만 된다 했지. 그래, 플레는 왜. 아, 나 진짜 쟤 왜 저러지? 하, 아니, 일부러 그런 거 같아. 내 성격 막 긁는 거야, 쟤. 아, 인성 폭발이 아니라, 아, 니가 꼬마 그러는 게 아니라, 니가 매니저인데 이상한 소리 하잖아. 어? 아, 분명히 실버만 된다고 했는데 거기서 플레가 왜 나와? 당연히 골드도 안 되면 플레도 안 되겠지. 아니, 내가 이상한 거야? 아, 형들, 제가 이상한 거예요? 아이, 왜 그러냐, 리브야. 우리 그러지 말자. 됐다, 그만하자. 알았어, 알았어. 야, 알았어, 알았어. 야, 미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죽어라. 다 죽어라.
적을
다 잡았다. 설계 지렸고요. <clears throat> 배치 아이디 안 돼요. 아, 나 진짜 실버만 된다고 아까부터 계속 말했는데 우리 형님들 굉장히 인성 테스트 하시나? 우리 형님들 굉장히 자꾸 인성 테스트 하시나? 아까부터 실버만 된다고 했는데 우리 형님들 자꾸 굉장히 인성 테스트 하시네? 존나 그렇게 자꾸 그러시면 열받아요. 굉장히도 이렇게 좋게 얘기할 수 없다고. 어? 아, 왜 자꾸 아까부터 실버만 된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왜 자꾸 배치는 안 되냐고 물어보십니까? 예. 아이, 참, 그러지 맙시다. 아, 인성 테스트 하는 것도 아니고, 아, 우리 형님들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예. 그러지 맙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뭐야, 어디로 나와? 그렇으면 좋아하는데. 자, 일단은, 이런 라인일 때는 천천히 땡겨 먹어야지. 일단, 항상 싸울 때는 탐켄치를 먼저 노리도록 합시다. 탐켄치. 이런 거 혓바닥 빠졌을 때 딜교하는 게 아주 좋거든요. 자, 탐켄치. 이거 잡아라. 진짜 이번에 못 잡아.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서포터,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닫고 홀리야. 진짜 홀리야, 너 같은 애들이 진짜 문제인 거야. 어? 홀리 형님, 아. 우리 홀리 형님이 진짜 저런 사람들이 여러분들 사회를 어떻게 살지 진짜. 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만 하면 부정적이고, 아, 저런 사람들 보면 진짜 제가 구원해주고 싶습니다. 예. 제가 저런 사람들 보면 항상 구원해주고 싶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구원의 손길. 굉장히 구원의 손길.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 이러면서. 아, 정말 슬픈, 슬픈 사람 아닙니까? 먹고. 아멘.
이거 잡아볼까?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짠짜잔짜잔짜잔짜잔짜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가자 그냥. 가자. 잡으러 가자. 보러. 야, 도망가, 도망가. 아니, 아니, 랜턴 깔았으면 도망가라고. 아. 아니, 이걸 왜 싸우려고 해. 아, 나 진짜. 아니, 멍청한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랜턴 깔았으면 도망가야지. 뭐해, 거기서. 아니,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지, 형들. 와, 씨. 와, 이건 아닌데? 아니, 랜턴 깔았으면 도망가야지, 뭘. 아, 내가 이상한 건가? 와, 씨. 혼자 가는 거 외롭지 않게. 아니, 나를 못 살리더라도 자기는 도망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와, 진짜. 와, 나 방금 저런 플레이, 난 진짜 이해가 안 간다. 저는 알려주고 싶다, 저. 진짜 알려주고 싶어. 아, 일단 bottom 밀죠, 여러분들. 이럴 때는 bottom을 밀어주고. 자, 먹고. 그래, 승차 거부 안 하는 게 어디야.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쓰레쉬 왜 가만히 있나 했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진짜 나 쓰레쉬 잘했어. Super clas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Super class?
좋았어. 누나까지 떴고. 아, 갱제의 방송 재밌게 보는 시청자인데 오늘따라 유난히 못생겼다고? 아, 형님! 아이, 뭘 맨날 못생겼는데. 맨날 못생겼는데 뭘 유난히 못생겨요. 그냥 똑같은 거죠. 못생긴 거는 그냥 <laughs> 꾸준하게 못생긴 거예요, 형님. 에이. 마수남도 35, 35요. 뭘 그게 유난히 못생긴 그런 게 어딨습니까? 못생긴 거 그냥 못생긴 거지. <laughs> 에이, 뭘 잘 모르시나 보네. 아, 근데 땅클릭을 너무 많이 한다. 이 챔피언 찍을 때는 뚱뚱한 애들은 땅클릭 잘 안 하는데 얘네들은 이제 말라가지고 작골은 잘 안 해. 땅클릭을. 작골은 좀 뚱뚱해가지고. 얼굴을 갈아 끼라고? 안 돼, 돈 없어. 애들 어딨지? 아, 블루.
전장의 지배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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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더블 킬.
맛있어? <clears throat> 야, 뭘 시청자마다 착한 척이 어쩜 똑같이 돼. 어? 이상한 새끼가 개소리하면 욕하고 뭘 똑같이 하는 거지, 뭘 또. 야, 지리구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빠바밤, 빠바밤, 빰빰, 빠밤. 빠바밤, 빠바밤. 마, 한 대 맞자. 가자. 싸워! 아, 방금 엄청나게 좋은 각이었는데.
전설의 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야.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저거요. 인피 갈까? 인피 갈까, 형들? 호그 너프된 거 아직 괜찮아요. 여기서 쓸만하지. 근데 고tier는 모르겠어, 형들. 고tier는 좀 안 좋지 않나. 수훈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수훈 가고. 안전하게 합시다. 저는 근데 모랑을 못 가요, 여러분. 존나 슬픈 현실이죠? 존나 여기서 모랑을 가버리면 항상 컨트롤 못 해가지고 모랑을 안 가거든. 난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그냥 공속템 이제 더 이상 안 올리고 방어템, 공템 그냥 그렇게. 미스포춘은 아니에요. 챔피언 자체가 이제 bottom에서 쓸 수 없는 챔이라서 거의 형님들이 쓰기엔 좀 그렇지. 총검은 오바지 않냐. 가자 가자 가자. 와, 앨리스 잘한다. 미션이요. 미션 하면 그룹 방송 안 돼가지고 안 하고 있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 죽여. 다 죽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죽여 죽여. 저 진은 안 해요. 진 잘 못해. GX kiting 안 써요. GX kiting 안 써요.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감사합니다. 추천 한 번씩. 와, 추천 3100개인데 조금씩만 부탁. 3200개까지만.